불당동에 있는 상가거든요. 신불당. 근데 팔천만 원대야. 괜찮아요? <laughs> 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불당동 일사팔공 번지. 이게 불당동 골든스퀘어라는, 저 신불당은 우리가 불당 이동을 얘기할 때 요, 요, 여기잖아요. 그죠? 근데 방금 제가 보여드린 요 상가는 이 파크 푸르지오, 예. 최근에 들어선 이 동문, 신불당 동문 디 이스트, 예, 동문건설에서 지은 오피스텔 바로 뒤에 있는 요, 요, 요 상가예요. 예, 요 상가에 이제 여러 개가 나, 물건 여러 개 나왔어요. 오백일 호, 오백이 호, 뭐 십육 호, 삼십이 호, 삼십삼 호, 총 다섯 개. 어, 총 다섯 개 나왔는데, 열 평이랑 열세 평. 그래서 열세 평짜리는 지금 감정가 일억 육천팔백에서 한번 유찰돼서 얘는 일억 천칠백, 요거는 일억 사백, 일억 칠백, 여기 두 개가 팔천사백씩이에요. 팔천사백. 근데 여기가 지금 월세가 얼마가 나오냐면 임차인이 있습니다. 오백에 오십. 괜찮아요? 오백에 오십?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그러면 오백에 오십에 받을 수 있다라는, 뭐 물론 여기 뒤에 있는 권리 분석을 해보면 조길현 씨가 일억 이천에 사셨네요. 일억 이천, 뭐 사, 일억 이천사십칠만 오천 원 이런 거는 분양 받으신 것 같아요. 분양 받으셔가지고 뒤에 이런 게 끝에가 붙지. 일반 매매하면서 어, 저 사십칠만 오천 원 더 주세요. <laughs> 보통 이러진 않잖아요. 예, 그래서, 어, 요거는 분양 받으신 것 같고, 어, 분양 받으시고 대출은 신한은행에서 채권 최고액 팔천사백이니까 칠천만 원 대출 받으신 것 같아요. 예, 칠천만 원 받았는데 그 뒤로 뭐가 안 좋아지셨는지 가압류, 하나저축은행 가압류, 엠캐피탈 가압류, 신용보증기금 가압류. 예, 결국은 임의경매가 신한은행에서 사억 이천육백에 다섯 채가 나온 거예요. 다섯 채가. 제가 봤을 때 육십 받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육십 받을 수 있는데, 예, 육십 받을 수 있는데 오십오? 그러니까 이게 얘는 오십은 받는데 이게 열세 평, 세 평 더 크다고 해서 뭐 십만 원 더 받고 이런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오십 정도나 이렇게 오십이나 오십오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들은 유찰될 가능성이 있고, 요 두 개는 유찰될 수도 있는데 최저가 정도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제가 이제 분석을 해드린 거고, 어, 오백에 오십이에요. 오백에 오십.
자, 취득세는 사 점 육 퍼센트고요. 법무비는 뭐 이것저것 해서 지금 여기는 영 점 칠 퍼센트 잡아놨는데 한 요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명도비는 요 임차인이 있다라는 가정 하에 팔천사백에 낙찰을 받으면 이십삼 년도에 들어오셨네요. 근데 지금 팔천사백이면 여기서 칠천이잖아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 가압류, 가압류 확정일자 이십사 년도, 아, 배당 요구하러 가셔서 확정일자 찍으셨네. 그러면 배당 순위가 확정일자 기준으로 배당 순위가 결정이 돼요. 확정일자 기준으로. 그럼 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일이야. 이십사 년도 십이월 가압류보다 다 늦죠. 가압류는 일월, 사월, 오월이잖아. 그러면 가압류권자들이 다 나눠 갖고요. 요 분은 배당 순위는 있지만 배당은 한 푼도 못 받아요. 아니, 사업자 등록하러 가가지고 확정일자 받으면 되는데 꼭 그렇게 늦게 하느라고 못 받아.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이게 예를 들어서 주택이면 최우선 변제금까지는 받잖아요. 주택이면. 근데 우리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뭘 기준으로 해요? 보증금이, 보증금이 아니라 환산보증금으로 가잖아요. 그죠? 환산보증금 오천오백만 원. 오천오백만 원 인하대. 예. 근데 우리 천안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이십일 년도 칠월이죠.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이십일 년도 칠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부터 그 밖의 지역은 지금 환산보증금 삼천만 원 이하. 여기 보시면 위에 쭉 내리면 소액 보증금 범위, 범위가 이하만 됩니다. 그래서 삼천만 원 이하는 천만 원까지 받아요. 근데 여기는 방금 보신 것처럼 얼마였죠? 네, 오천오백이죠. 오천오백이기 때문에 요 임차인분은 배당을 못 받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경매가 언제 진행이 됐냐면 작년 구월부터 진행이 됐어요. 그러면 경매 진행되고 나서 요분은 못해도 한 시월 달부터는 알았을 거예요. 못해도 시월부터는. 그럼 시월분 안 냈어. 그러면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한 시월, 십 개월 정도, 십 개월 정도 안 내, 안 낼 수가 있거든요. 자기 나갈 때까지. 그러면 보증금 손해는 없죠. 네, 보증금 손해는 없어요. 그러면 보증금 손해 없으면 어, 미납관리비 정도만 조사하시고 하면 될 것 같아. 뭐 이것저것 넉넉하게 잡자고요. 넉넉하게. 이사비랑 미납관리비랑 해서 백, 뭐 백도 전 주기 싫은데 넉넉하게 잡자고요. 그러면 대출은 요것도 웬만하면 팔십 퍼센트 다 나올 것 같아요. 대출은 다 나오고요. 그럼 초기 투자 금액은 이천이백, 월세는 오십, 보증금 오백.
개인으로 하실 거죠? 그죠? 개인으로. 자, 개인은 지금 사 퍼센트 초반 나와요. 저번 주에 우리 받았던 드로앗 있죠? 예, 지금 얼마까지 나오냐면 사 점 팔 퍼센트까지 나온다. 사 점 팔 퍼센트. 법인이 사 점 팔이면 개인은 잘 받으면 삼 퍼센트 후반까지도 받을 수 있어. 개인은. 잘 받으면. 그럼, 그러면 이것도 보수적으로 해서 사 퍼센트 얘기하자고. 사 퍼센트. 네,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잡으면 뭐 연세 육백 받아가지고, 어, 이자 이백육십만 원 내면 수익률은 이렇게 되죠. 수익률은 수익금 나누기 투자금이니까 십구 퍼센트 나오네요. 어때요? 십구 퍼센트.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일 층.
일 층 아니라니까요. 오 층이라니까요.
오 층이죠.
오 층에 십구 퍼센트. 이건 본인의 그 요구 수익률에 따라 다른 거야. 나는, 야, 난 지금까지 투자해가지고 십구 퍼센트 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하면 높은 거고. 야, 나는, 야, 주식 투자, 코인 투자해가지고 백 퍼센트 아니면 난 안 했는데? <laughs> 하면 낮은 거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대한민국의 금리 분위기는요, 많이 낮아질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세요? 제가 최근에 좀 여러 매체를 통해서 들어보니까 다들 금리는 낮아질 것 같다. 많이 낮아질 것 같다. 한은 총재도 더 낮아질 거라고 얘기, 얘기했어요. 네. 이자도 어, 좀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고 해서 수익형 부동산들이 어, 조만간 어, 살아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십구 퍼센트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른 물건들은 아까 아마 이것도 잘 받으면 이 위에 열세 평, 열네 평짜리도 잘 받으면 육십까지도 받을 수는 있긴 있는데 조금 무거워. 이것도 보면 이건 비었잖아요, 벌써. 자, 오백일 호 볼까요? 오백일 호 또 비었어. 오백십육 호. 아, 여기 있다. 오백십육 호가 있는데 오백십육 호는 오십오 받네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요거 최저가 넣고 하면 수익률이 안 나와요. 일억 칠백십. 아, 그렇죠. 가서 아까 오십오, 오백오십오네요. 오백오십오. 그러면 사 퍼센트 잡아도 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죠. 수익률이 조금 덜 나오죠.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이거를 하신다고 하면 최저가 수준에서 작은 걸로, 네, 최저가 수준에서 작은 걸로 하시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여기가 주차가 한 호실당 한 대는 주거든요. 네, 한 호실당. 그러니까 주차도 신불당에 주차하기 어렵잖아요. 음. 최우선 변제금까지는 받잖아요, 주택이면. 근데 우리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뭘 기준으로 해요? 보증금이, 보증금이 아니라, 그죠? 환산보증금 오천오백만 원. 오천오백만 원 인하돼. 예. 임차인분은 배당을 못 받아요. 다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초기 투자 금액은 이천이백, 십구 퍼센트 나오네요. 어때요? 십구 퍼센트. 괜찮아요. 수익형 부동산들이, 어, 조만간, 어, 살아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